그러면 제가 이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자, 리듬은 하나, 둘, 셋, 넷을 네 마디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마디가 이게 지금 부초 같은 인생 가고 또 여기 여덟 마디째 여기서 fill-in이 들어가는 거예요. 한 줄은 네 마디는 그냥 가고 한 줄 중에 여덟 마디째 여기 두 번째 마디에서는 fill-in이 들어가는데 두 박자 fill-in이 들어가든지 네 박자 fill-in이 들어가든지 이제 대부분 그래요. 근데 지금은 네 박자 fill-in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마디에 다 들어가는데 우리가 한 마디를 리듬을 칠 때 여기 가운데가 쉼표 있죠? 이 두 개의 쌍이에요. 쌍을 그냥 한 번에 같이 보면 돼. 여기도 내려가면 얘가 이 커서 있죠? 커서가 얘가 한 세트야. 그러니까 딱 두 개를 다 이제 얘를 보는 거야. 두 개를 다. 그래서 우리는 드럼 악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리듬 악보로 우리가 적용을 시켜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마디에 네 박자는 정확하게 반절을 딱 잘라서 하나, 둘, 쉼표를 넘어가서 셋, 넷. 그리고 또 여기 넘어가서 하나, 둘, 또 반절 넘어가서 셋, 넷. 항상 그렇게 해야 또 여기가 쉼표가 있으면 쉼표를 봐요. 또 여기가 쉼표가 있으면 쉼표를 놓고 반절을 잘라서 연습을 하라고. 항상 마디에 네 박자를 여기가 쉼표가 있으면 여기서 보고 또 여기가 쉼표 있으면 여기를 쳐다보고 아래 두 개를 보라 그랬잖아요. 쌍으로. 그러면 반절을 쉼표를 넘어가서 셋, 넷으로 가야 돼. 항상 쉼표가 걸쳐도 안 돼요. 그리고 앞으로 와도 안 되고. 그러면 한마디에 하나, 둘 넘어가서 셋, 넷. 또 일로 넘어가서 하나, 둘, 여기는 없으니까 셋, 넷. 또 여기로 넘어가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항상 반절을 잘라서 이렇게 놓고 그러면 그거를 정확하게 하면 내가 박자가 정확해요. 근데 하다 보면 이걸 안 보고 반절을 자르지 않고 가면 내가 셋이 넘어올 수도 있고 둘이 넘어갈 수도 있어. 그러면 박자가 요만큼 가다 보면 이제 빨라졌으면 앞에가 한 박자가 빨라져 있는 거야. 그러면 이 하나가 또 넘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박자가 뒤죽박죽 그냥 앞으로 갔다 고무줄을 뭐 늘어나는 것 같이. 그러면 항상 내가 수업을 할 때는 한 마디의 예시로 지금 딱 띄워주잖아요. 예시로 넷을 세는 거야. 그냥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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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것은 내가 예시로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를 입으로 먼저 하고 자, 악보가 있는 데서부터 이제 넷을, 네 마디를 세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럼 한 줄이 갔어. 그럼 이제 여기서 피가 있어. 딱 세 번 있는 게 언제냐? 노래 시작할 때 한 번, 노래 끝날 때 한 번, 중간에 천년을 한 번. 그러면 우리가 노래 시작할 때는 이 노래 말고도 노래 시작할 때는 항상 피린이 들어가야 돼. 그래야 누가 노래를 해도 맛깔나게 노래를 하지. 내가 맹맹하니 리듬만 치고 있으면 내가 그런 걸 표현을 안 해주면 그 사람이 노래를 하기가 맹맹해. 근데 우리는 묘기를 한번 부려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노래 시작할 때는 한 번, 노래 끝나고 그 다음에 중간에 딱 천년을. 그러면 6번이 들어가. 1절에서 3번, 2절에서 3번. 그러면 그거를 내 몸에 이제 익히는데 여기서부터 하나예요. 하나, 둘. 자, 피리를 다 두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둘. 둘, 둘. 항상 쉼표 지나가서. 자, 천년을. 자, 노래 갔을 때 여기 딱 한 번 나와요. 필이 중간에. 항상 하나는 빼먹지 말고. 잘라. 선생님. 얘는 항상 쉼표를 지나가라고 그러죠. 관절을. 자, 이제 내가 그랬잖아. 인생 여기 숙여요 그랬잖아.
네.
1절에서는 얘가 여기 3개 10개가 있는데 얘는 붙었잖아요. 그럼 이음새 끝에 가서 끝에까지 가야 돼. 이음새.
아, 네.
여기서 피린 들어가라 했죠.
아, 네.
이제 감 다 잡았어요. 이제.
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시작이에요. 첫 박자. 하나, 둘, 둘, 셋, 둘, 셋, 넷, 두 박자, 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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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넷, 하나. 자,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두 박자 비리, 두 박자예요. 자, 이거는 한 박자, 이거는 쉼표는 또 한 박자. 그러니까 하나, 둘, 쉬라고 했잖아. 둘은 입으로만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넷까지 가야 돼. 이건 두 박자 비리예요. 두 박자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시작. 하나 입으로 하나 둘 셋 넷. 이것만 하나하고 셋만 치는 거예요. 이 모양만. 여기서 하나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넷 둘 셋도 같이 끝날 때는 같이 치라고. 이 두 개가. 네. 셋도 셋만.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니까 넷까지 해주라는 거지. 셋에 끝나면은 한 박자는 어디로 도망가잖아요. 그렇죠. 넷까지 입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는 발이 다 들어가, 전체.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네 번을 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그렇게 해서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그거는 불이 꺼지면 내려온다는데 이제 연습만 좀 하고 들어갈 거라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쿵따따따 뚜두두. 또 여기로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고 하나, 둘, 셋, 넷 내려오는 거예요. 네 번째 마디 가서 내려오는 거라고. 하나, 둘, 셋, 넷. 한번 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쿵따따따 뚜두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둘은 두 번. 따따 두 번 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넷은 네 번째는 한 번만 치고 두 번만. 두 번째만 두 번 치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개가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내려오는 거는 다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 곡에서는 이제 보리밥을 할 거예요. 그 보리밥이 들어가기 위한 기초 작업이야. 여기서는 두 번째 곡은. 자, 세 번째 곡은 쌀밥 보리밥이 나눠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보리밥이 아닌 기초, 보리밥이 들어가기 기초 작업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쌀밥은 우리가 뭐라고? 부초 같은 인생. 똑같은 그 리듬을 치는 거예요. 네 박자. 그리고 일로 올라가면 하나가 더 생겨, 따따가 하나가 더 생겼죠. 그거는 보리밥을 가기 위한 전 단계라고 보면 돼요. 자,
보리밥, 쌀밥을 알고 가야 돼요. 그 대신에 자, 쌀밥은 기본 리듬 하나, 둘, 셋, 넷.
솔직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쌀밥이라고. 응. 나중에 보리밥 할 때는 하나, 둘, 셋, 넷. 그게 이제 보리밥을 들어가기 위한 건데, 이 따따 두 번 치는 거는, 둘을 두 번 치는 거는 보리밥이라고 한다고 이제 내가 나중에.
아, 네, 네.
자, 이제 쌀밥 부분 했죠?
네.
자, 지금은 밑에서는 쌀밥을 치고 보리밥 들어가기 위한 기초 작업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뚜따따따, 뚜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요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것만 작업을 이것만 잘하면 이 노래 끝나요.
네.
근데 지금 처음부터 아직 안 되는 것 같다. 음악을 틀어서는 안 되고 이거를 기본 자세만 지금 만들어 놓고 연습하라는 거예요.
네. 네.
자, 둘, 셋, 넷, 둘, 셋, 넷, 뚜따따따. 자, 우리 두 번째 안 나왔잖아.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다 쌀밥 계속 치는 거야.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뚜따따따, 뚜뚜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넷. 자, 두 번씩 올라가요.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뚜따따따, 뚜뚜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불 꺼질 때까지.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두 번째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내려오는 거야. 자, 누군지는 올라가고 불이 꺼지면 여기서 내려온다고요. 저 가사 나올 때. 이제 감 잡아졌죠? 자, 이거를 설명을 쉽게 내가 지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를 가사가 누군지는, 아, 누군지 나오는 여기는 나오기 전까지는 쌀밥을 하는데 노래 시작할 때하고 오늘 밤 두 번만 필인 들어가요. 쿵따따따 뚜두두. 그러고 나서 누군지가 나온다고. 누군지가 나오면 아, 쿵따따따 해서 이제 올라가는 거야. 누군지 가사가 나에 대해서 치는데 누군지 나오면은 올라간다. 거기서 실컷 리듬을 치고 있다가 불이 꺼지면 내려온다. 그러면 불이 꺼지는 마디에 내려오면 여기서 이제 카운터를 잘 넷 둘 셋 넷씩 가야지. 여 불이 꺼지는 마디에서는 창잔잔잔 하나 둘 셋 넷 계단 네 계단 내려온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네 박자. 이게 의식을 하고 지금 아직 안 되니까 노래 틀기 이전에 지금 내가 하는 방식을 연습을 충분히 해놨다가 그게 투입이 되는 거예요.